금융상품은 출제 빈도도 굉장히 많을 뿐만 아니라 다뤄야 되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워낙 범주가 넓다 보니까 아주 핵심 내용이 필요하겠죠. 문제가 잘 출제되는 거. 우선 첫 번째는 금융기관에 대한 얘기. 어, 금융기관에 대한 얘기는 제일 먼저 나오는 게 금융기관의 종류고요. 또 하나는 금융기관을 어떻게 우량 금융기관을 선택할 거냐. 선택 방법이 나옵니다. 십오 번 가봅니다. 환매 수수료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간접투자증권을 환매할 때 환매하는 경우에는 환매 수수료는 환매를 청구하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 번입니다. 다음 중 채권 수익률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채권 수익률이라는 것은 뭐죠? 채권 가격이 있죠. 채권 가격이 높아진다는 얘기는 수익률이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수익률이 높아진다는 얘기는 채권 가격은 떨어진다는 얘기죠. 쉽게 말씀드려서 채권 가격이 백 원인데 할인을 해서 발행을 했다면 얼마에? 십 퍼센트라고 하면, 그죠? 백 원이 아니라 구십 원에 이제 발행이 됐겠죠.